그리고 니콘은 사건이 생깁니다. 마약을 주던 바비가 나타나서 밑에까지 마약 주던 거를 모두 결제하라고 합니다. 연극에 투자하라며 3만 프랑을 기부하라고 말하는데요. 그런 거에는 관심 없다고 말하며 출장 갈 동안 차를 쓰라고 말합니다. 그리고 니콘은 아빠 차를 팔아버립니다. 연극 연습도 자주 나오지 않자 단장은 배역이 바뀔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. 3주후 공연장을 찾아가서 화해를 하게 됩니다. 빠리 집에서 지내던 중 아빠의 통화를 파코가 엿듣게 되는데요. 마약 딜러에게 3만 프랑을 빚쳤다고 고백하게 됩니다. 하지만 이제 정신 차리고 연극을 계속 하고 싶다고 말합니다. 동생이 마약 중독으로 사망하게 된 일이 있어서 파코는 마음이 더 불편해지는데요. 부모님 집을 갈수 없는 니코는 완다의 집을 찾아가게 되는데요. 파코의 말에 정신이 차린 걸까요? 처음으로 마약을 거절합니다. 하지만 니코는 돈을 벌기 위해 끝이 없는 추락을 합니다. 돈 냄새만 맡으면 귀신같이 찾아와서 뺏어갑니다.

텔레반들이 오지네요. 우울한 마음에 집에 와서 마약을 하게 됩니다. 결국 극단에서 쫓겨나게 되는데요. 또 잔금을 받으러 온 바비. 나머지 잔금은 완다가 지불하게 됩니다. 결국 연극을 못 하게 되고 남자친구도 헤어진 니코는 완다와 같이 스폰서일을 하게 됩니다. 파코는 니코의 연극 데뷔 날짜에 서프라이즈 이벤트를 하려고 오게 되는데요. 하지만 공연장에서는 니코의 모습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. 이 상황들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. 이들은 또다시 이별을 하게 됩니다. 그렇게 우울한 마음으로 스폰서 자리를 가게 되는데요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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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결국 스폰서를 소개받던 자리에서 완다는 약물 과다 복용으로 사망하게 됩니다. <laughs> 다음 날 니코는 경찰에 신고를 하고 그 자리를 떠나게 되는데요. 하지만 어디 한 곳도 갈 곳이 없습니다. 전화기도 마약을 하려고 팔아 버리고. <laughs> 노숙하는 신세가 되어버리는데요. 며칠 후 완다의 장례식. 보리스에게 전화를 빌려 마지막 공연을 준비 중이던 파코에게 전화를 겁니다. 파코는 자신이 그렇게도 싫어했던 보리스에게 서가를 하며 니코를 도울 수 있게 돈을 빌려달라고 부탁을 합니다. 결국 자신밖에 모르던 파코는 사랑하는 여자를 위해 모든 것을 내려놓습니다. 파코를 만나러 공항을 가던 중 다시 공항 경찰에게 마약 수주로 잡히게 되며 자신에게 거짓말을 했다고 오해하며 또 다시 실망을 하게 되는데요. 금수저 집안에서 태어나 부족함 없이 자란 이코는 결국 친구 사랑을 잃어버리고 자신까지 잃어버리게 됩니다. 기적적으로 생명을 구했지만 뇌에 손상이 있어서 정상적인 의사소통을 할수 없게 됩니다. 가족들도 못 알아보고 멍하니 창문만 바라봅니다. 멀리서 한 남자가 걸어옵니다. 영화 스노우 화이트 였습니다.